안녕하세요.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어, 제가 이 마삭줄은 잎만 즐기는 나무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며칠 전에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꽃이 어, 바람개비 모양의 꽃이 피어서 깜짝 놀랐거든요. 이렇게 잎이 어, 알록알록해서 뭐 무늬마삭줄, 또 안 그러면은 초설, 또 다른 말로는 오색마삭줄이라고도 하는데요. 어, 꽃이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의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꽃 향기도 엄청 좋아요. 꽃이 크지는 않은데 원래 또 작은 꽃이 어, 향기가 진하거든요. 마삭줄의 꽃말은 매혹 또는 속삭임이라고 합니다. 어, 이 나무는 삼 년 정도 됐죠. 어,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도 한번 올려보았고요. 이거는 고목나무 스타일로 해갖고 이렇게 어, 키워봤는데 의외로 물만 줘도 어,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처음에 포트, 한 포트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또 갈라서 여기 또 심었고요. 또 갈라서 저기 천장에 어, 저렇게 심어서 어, 늘어뜨리는 나무로 어, 키우고 있습니다. 이 마삭줄 꽃은 상상도 안 했는데 어, 보기만 해도 참 신기하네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더니만 의외로 이 마삭줄 꽃에 대해서 어, 많이 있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마삭줄 꽃을 어, 짧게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보통 이렇게 끝에 세 개 정도 있어요. 두 개, 세 개. 이렇게 묵은 가지에서 두 개, 세 개 정도 있습니다. 꽃을 기대를 안 했는데 어, 꽃이 있어서 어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이 마삭줄을 어, 이런 형태 말고 또 아주 높게 한번 멋있게 한번 더 키워볼 예정인데요. 그때 또 잘 장식이 되면은 어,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, 마삭줄 꽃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